오늘 말씀은 잠언 14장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어도 폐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이절 말씀이 좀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어도 여화를 경외하는 자는 정직하게 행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멸, 즉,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 있다고 믿어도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고 나의 왕이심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폐역하게 행한다는 겁니다. 자신의 믿음, 과 행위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야고보서의 말씀을 우리가 볼수 있는데요. 그 말씀에서도 보면, 우리의 믿음과 우리 삶이 일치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계신 과 그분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왕이심을 믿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의 삶도 또한 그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으로 인하여서 정직하게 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사람은 죄악된 존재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보시고 나를 감찰하시고 나를 심판하시는 분이 있다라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그의 삶은 죄악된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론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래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를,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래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자의 지혜, 즉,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 길을 안다는 것인데 그것을 믿지 못하는 자는 스스로 속이는 것입니다. 난잘 가고 있어. 나는 잘 살고 있어.라고요.미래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마음의 고통은 자기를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 행동을 삼가는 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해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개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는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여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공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멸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에게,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셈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식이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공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긴 자는 주를 공경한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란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래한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교롭게 행하는 신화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화는 그의 진노를 당합니다. 하나님을 경애하는 자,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 선인과 악인, 지혜 있는 자와 지혜 없는 자. 이것에 대해서 계속 대비해서 그들의 삶이 그들 자신에 대한 결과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그들의 주변에 있는 자들과 그들 주변에 있는 어려, 어려운 자들에게까지, 즉 사회적인 영향력까지도 달라지고 있음을 이잠언 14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